안녕하세요, 헌삼이네입니다. 지금 시간은 이제 다 9시 다 돼갑니다. 9시 다 돼가는 시간이고, 이불은 일찍 열어줬어요. 날씨가 그렇게 거진 춥지 않고 포근하니까 일찍 열어줬고, 자, 오늘은 이쪽에 저희 하우스에서 제일 큰 동, 하우스가 제일 넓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 하우스에 들어와 봤습니다. 보시면 지금 저희가 골물 껐어요. 골물 껐고 이제 거진 아시를 다 따냈기 때문에 좀 달려있는 애들을 위해서 골물을 꺼줬고, 순이 골물 끄고 나니까 순이 좀 생기도 있고 좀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보시면 지금 또 계속 순은 계속 계속 올려주고 있고, 뒤쪽도 지금 올리고 있고, 요 앞쪽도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동은 조금 전잎이 잎이 좀 상한 잎이 이쪽 이 동은 좀 적은 것 같아요. 적은 것 같고, 보면 요 꽃이 조금 군데군데 꽃이 지금 펴 있긴 하고, 여기는 이쪽은 양지인데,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꽃이 여기 이거 이제 찍힐 꽃이고, 보시면 이제 군데군데 지금 참외가 보이긴 보입니다. 근데 이동 같은 경우는 참외가 많이 달려있진 않네요. 보니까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저쪽에 첫 번째 제가 수정 찍고 보여드렸던 그 동이랑은 좀 틀리게 요쪽 눈에는 지금 이렇게 크게 참외가 지금 많지는 않아요. 저쪽이랑은 다 찍었거든. 좀 찍었었는데 요쪽이 이 동이 한 파스 안 찍었거든요. 안 찍고 그냥 벌로 놔뒀었는데, 요런 거 지금 순을 올려줘야 되는데 못 올려줘가 이게 이불 덮었는데도 이게 잎이 얼어갖고 탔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제 여기서 좀 그래도 지금 벌 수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동은 안 건들고 지금 벌 수정에 맡긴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여기 음지 쪽에는 그래도 따망따망 달리긴 했는데 요런 거는 안 되고, 따망따망 양지, 음지보다 하여튼 양지 쪽은 그래도 따문따문 달리기는 했어요. 또 달리긴 해갖고 보시죠. 지금 꽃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제 이 정도라도 꽃이 계속 와주면 이렇게 군데군데 지금 보시면 꽃은 뒤쪽도 뭐 꽃이 와있죠. 지금 또 저쪽 저거는 이제 엇가리지 싶은데, 이제 저 뒤에 찍어 놓은 건 엇가리지 싶은데 저것도 이제 곧 다 따지고 싶고, 이게 올해는 이상하게 지금 참외가 동글동글합니다. 동글동글해가 동글동글, 뭐 야구공도 아니고 축구공도 아니고, 원래 이게 좀 길게 빠졌는데 올해는 좀 야구공처럼 동글동글 하더라고. 참외가 꼭 원순이라고 하거든요. 원순에 참외가 걸린 것처럼. 그래서 또 저쪽에도 저 보면 또 쑥색 넘어가는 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쪽에 좀 요 이파리가, 요 상한 이파리들이 좀 많고, 요 흰가루 잡히긴 했는데 여기도 흰가루가 좀 있고 아직까지. 그래도 아직까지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또 아침에 작업을 해야 돼서 다음에 또 영상 찍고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